김종민 간사께서 예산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또 법안 소위를 빨리 하자고 이야기합니다. 여러분들이 또 하다가 수 틀리면 또 날치기 하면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이 맨날 여러분들한테 당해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 약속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제 날치기 안 하겠다고? 그 오늘은 사실은 우리 김종민 간사가 말씀도 하셨지만은 사실은 예산을 우리 숫자가 많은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이 힘으로 또 일방 처리를 한 것 때문에 사실은 우리 의원님들이 함께 여기서 오늘 같이 정무위를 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예? 숫자 많다고 필요하면 날치기 하고 하는데 어떻게 같이 앉아 있겠습니까? 그러나 올 연말까지 헌법 불합치 법률도 있고 연말까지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되는 법률이 지금 있습니다. 예? 그것 때문에 우리 의원님들께서 부득이하게 이 자리에 지금 와 있다는 걸 좀 참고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아까 우리 김종민 간사께서 예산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또 법안 소위를 빨리 하자고 이야기합니다. 해야 되겠죠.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또 하다가 수 틀리면 또 날치기 하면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이 맨날 여러분들한테 당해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 거기에 대한 약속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제 날치기 안 하겠다고? 그럼 여기 앉아서 열심히 논의하다가 뭐 안 맞으면 또 같이 여러분들만 모여서 일방 처리해버리고 그럴 것 같으면 우리가 법안 소위를 할 수가 없잖아요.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좀 우리 오기형 의원께서 말씀하시는 것도 나중에 질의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한 겁니다. 그렇게 되면 또 우리 또 의원들이 또 거기에 맞춰서 의사진행을 핑계 삼아서 또 다른 얘기를 하게 되고 우리 정무위원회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? 예. 그래서 각자가 우리는 삼백분의 일입니다. 삼백 명 중에 한 명인데 각자가 서로의 위치를 적절하게 관리해가면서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은 법안 처리를 우선 해주시고 위원장님도 나머지 그 질의나 이런 문제는 간사하고 별도로 또 상의를 하겠습니다.
네.